안녕하세요, Takesia입니다. 소장을 찍었습니다. 어, 사실 갈색추억님보다 먼저 소장 달성하는 게 목적이었는데, 어, 제가 게임을 학교에 있으면서 주말에는 거의 못하다시피 해서 아마 그 시간 동안 게임을 좀 많이 했다면 어떻게 됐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보시는 것처럼, 네, 어, 어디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보이시죠? 투스타입니다. 경, 경험치가 드디어 일곱 자리를 넘어갔습니다. 아, 이거를 찍는 동안 여러가지 일이 많았는데, 어, 많이 갈려나가신 분들, 이 게임을 포함해서요. 진짜 감사드립니다. 진짜 오래, 오래 하기도 했네요. 꽤 오, 진짜 오래전부터 하신 분들에 비하면 그렇게 많이 오래 한 건 아닌데, 어쨌든 이 게임을 연 단위로 했다는 거는 오래 했다고 봐도 상관은 없겠죠. 어, 이, 뭐지? 자유의 날개 시절부터 했던 사람들에 비하면 짧은 거겠지만은, 뭐 최근에 시작했던 분들에 비교하면 오래 한 거니까요. 자, 그래서 이거를 왜 들고 왔냐면요, 예, 진급기념 개트롤 했습니다. 예, 뭐 셀프 박제가 되겠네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오 웨이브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헬스팩 다 박아놨어요. 예, 헬스팩 다 박아놓고 보시면은 hellspawn이 나옵니다. 여기서 hellspawn이 두 마리가 같이 오는데, 아, 참, 네, 뭐 말을 아끼겠습니다. 한번 보세요. 자, hellspawn이 오죠. 오고 있고, 저는 시야가 이렇습니다. 분명히 이게 기폭이, 자, 이게 또 가서 <laughs> 이게 여기서 이게 닿아야 되는데 땅굴에 밀려나는 바람에 이게 안 닿았어요. 그래가지고 요게 열두, 폭탄이 열두 개짜리이기 때문에 이 앞에 있는 hellspawn마저 안 죽어요. 팡! 그래가지고 체력이 요렇게 되죠. 얘는 거의 빗맞았고 안 죽었습니다. 그래갖고 중간에 퍼즐을 한번 걸고, 네.
그냥 뭐 이거 이저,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네, 다 밖으로 뛰라고 일단 유도를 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밖으로 뛰어나가요. 그리고 여기서 파이어뱃은 이 뒤쪽으로 가서 어그로를 끌고 헤라운드에 물려서 죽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여기서 보고 있다가 요거를 팡 터뜨리면서 이제 길막해갖고 여기 세 명이 다 죽고 이 정도 남습니다. 아, 이게 저게 기폭이 안 되는 바람에, 아, 그리고 쭉 가기 시작해요. 이대로 이탈을 기다리기에는 곰이라든가 앞으로 계속 올 저글링들 이 위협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바퀴도 계속 오죠. 그래가지고 그냥 도망을 선택을 합니다. 가방 한 개를 버려가면서 미끼로 썼으나 이게 어떻게든 최대한 살려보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샷건탄 관리를 제대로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계속 중간에 걸리죠. 시발 한번 쏴서 계속 뒤처리를 한번 해주고, 체력에 보시면 거의 없죠. 에너지셀 한번 받아서 어떻게든 마나 수급을 하고, 여기서 또 땅굴벌레가 나와갖고 한번 더 미는데, 일 탈 출구가 저 왼쪽에 있잖아요. 파이브에 죽고 곰을 저쪽으로 어그로를 끌어갖고 달려가, 달려가는데, 보시면은 방금 여기 붕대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붕대를 주워서 씁니다. 근데 이게 독 걸려가지고 이동속도가 약간 느린 상태에서 케이씨 벗고 곰 오는 거 딸피어갖고 알피지로 죽인 다음에 들어가서 탈출을 합니다. <laughs> 사단장이 부대원 다 버리고 탈출했어. 미치겠다 진짜. 아, 아무튼 아, 셀프 박제고요. 졸라 웃겼습니다. 이 게임을 같이 이 게임에 같이 있었던 분들께 죄송함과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리플레이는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지!